오! 오! 여보, 여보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괜찮아? 괜찮아? 아, 여기 너무 잘 뛰었는데. 미끄러졌어. 괜찮아? <laughs> 부끄러워?
멈출 수 있는 데가 없었어.
아, 그러네. 턱이 없네, 얘가.
어? 하는 순간 이미 여기였어.
뭐 빠뜨린 거 없지?
아.
어, 안 돼. <laughs> 애기, 애기, 애기.
왜? 여기, 여기. 여기.
오, 잘 내려간다. 잠깐, 뭐 먼저 하지?
어?
다친 데는 없지?
아, 다친 데는 없지?
<laughs>
사람들이 너무 쳐다봐서 너무 쪽팔려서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야. 난 아무런 말도 돌리지 않고 할 수 없었어. 너클 뛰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.
어, 엄청 잘 뛰었어.
와, 신난다, 신난다 하다가 저기 레일 지나서 위로 올라가야지 했는데 거기서 생각보다
<laughs> 어, 뻥 때렸지?
그래가지고 그랬는데
<laughs> 너무 깽깽했어, 괜찮아.
그물망 끌고 나갔네.
<laughs> 그물망.
아, 딱 해서 아, 그물망 걸렸다. 이거 어떻게 일어나지 하는 순간에 나가 있더라.
<laughs> 뿡 많이 나가.
응?
엄청 약하게 돼 있네.
응. 근데 내가 그때 저렇게.